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형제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이 주신 이날의 끝맺음에 와 있으니 겸손되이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이여, 높으신 아버지의 말씀이시며 무형의 빛에서 난 빛이시오니 당신의 자녀들을 지켜주소서. 만물을 지어내신 창조주시여, 낮과 밤 모든 시간 구별하시니 하루의 노동으로 피곤한 이 몸, 이 밤의 휴식으로 새 힘 주소서. 지옥을 쳐부수신 주님이시여, 당신의 붉은 피로 구원된 우리 원수의 손길에서 구해주시어 유혹을 이기도록 도와주소서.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의 생활 잠시 후 지나갈 것 분명하오니 육신은 잠을 자도 영혼은 깨어 죄악에 빠지는 일 없게 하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빛나시오니 예수여 크신 영광 받으옵소서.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원히 무궁토록 받으옵소서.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여, 당신께 의탁하는 이 몸 끝내 부끄리지 않으리이다. 당신의 정의로 나를 구하소서. 당신의 귀를 내게 기울여 주시고 날 구하시기를 더디 마옵소서. 내 몸을 막아주는 큰 바위, 나를 살리는 굳은 성채 되소서. 내 바위, 내 성채는 당신이시니 당신의 이름으로 날 이끌어 데려가 주소서. 나를 잡으려 저들이 숨겨둔 그물에서 건져주소서. 당신은 나의 피난처이시니이다. 내 영혼을 당신의 손에 맡기오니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나를 구해 주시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깊은 구렁 속에서 주께 부르짖사오니 주여 내 소리를 들어주소서. 내 비는 소리를 귀여겨 들으소서. 주께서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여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오히려 용서하심이 주께 있사와 더 더욱 당신을 섬기라 하시나이다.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오며 당신의 말씀을 기다리나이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내 영혼이 주님을 더 기다리나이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더 기다리나이다. 주님께는 자비가 있사옵고 풍요로운 구속이 있음이오니 당신은 그 모든 죄악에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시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죄를 짓지 마십시오. 해질 때까지 화를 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악마에게 발붙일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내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기도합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당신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시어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편한 멍에와 가벼운 짐을 지어주시니 오늘 우리의 소원과 한 일을 받아들이시고 당신을 더욱더 충실히 섬길 수 있도록 편히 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여, 이 밤을 편히 쉬게 하시고 거룩한 죽음을 맞게 하소서. 아멘.
천상의 모후여 기뻐하소서. 알렐루야. 태중에 모시던 아드님이 알렐루야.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우리를 위해 천주께 빌어주소서. 알렐루야.